여러분, 사람이 계속 봤어요. 나는 얼굴 할머니 깜짝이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그리고 나 어머, 나 부끄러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낙산사 왔어요. 낙산사 일 년 전에 왔었어.
오,
진짜 옛날에보다 바꿨어요. 많이 바꿨어요.
음.
그리고 보다 디자인 많이 왔어.
여기 무료로 바뀌어서 좋다.
음, 오.
예전에 돈 냈었는데.
옛날에 이거 없어?
아니, 카페 있었어, 전에도.
있어요?
어.
그렇구나. 와, 사진 예뻐요.
<laughs> 맵을 이쁘게 잘 만들어놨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여기 있어?
어.
그러면 아, 반대로 써요.
우리는 반대로 온 거야.
바보.
아니, 이렇게도 많이 와요, 코스를.
아,
저기 입구, 저기는 멀어요. 그래서 저쪽에서 오는 것도 있고, 우린 천천히 이렇게 반대로 가면서 보면 되지.
아. 와, 봐봐요. 진짜 예뻐요.
진짜 오늘
와. 여러분 한국 왜 이렇게 예뻐? 실도 많아. 와, 오빠 봐봐.
<laughs> 귀엽다, 이거.
이거 예뻐요.
이거 하고 싶으면 유진도 할 수 있어.
어떡해?
어, 이거 이제 돈 내야 될 거야.
내 얼굴 여기 만들어?
아니, <laughs>
어. 이거 샀어. 집에 디자인했어요?
아니, 여기에 전시할 거야. 이렇게 놔둘 거야.
아, 그렇구나.
<laughs> 돈 낸다고 하니까. <laughs>
이것도 귀여워.
그러니까.
一休さん 옛날에 이름이 보았어요.
어,
一休さん 이름.
이코산?
똑같은 사람.
아, 모로코에서?
一休さん. 응.
<laughs> 음.
귀여워. 이거 예뻐요. 이거 무서워요. 이거 오빠.
<laughs> 어, 진짜 무섭다.
오빠 할아버지 왔어. 얼굴 똑같아. 이렇게. 음. <laughs> 와우. 오늘 사람이 진짜 많아. 장난 아니야.
지금 우리 열 시에 왔는데도 사람 진짜 많다.
사람 여기 졌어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 사람이 계속 봤어요. 나는 얼굴 와, 부끄러워.
부끄러워?
장난 아니야. 계속 이렇게.
<laughs>
구독자 여러분이 봄이 어디 갈, 어디 갈 거야?
아, 보통, 아, 사람들 어디 가는지?
어디 왔다 갔다? 보통 어디 갔어? 나는 궁금해. 네.
아,
무슨 액티비티 있어요?
아,
이야기해 주세요. 나도 궁금해. 한국 사람이 어떻게 살아요?
한국 사람은 어디 가는지? 아, 유진, 내 생각에는 <laughs> 한국 사람보다 유진 더 지금 여행 잘했어요.
그래도 나도 궁금해.
왜냐면 저번에 매화 보러 갔잖아.
맞아.
이제 또 강원도에 와서 봄도 즐기고.
좋아요. 사람이 여행해.
음.
미래에 할아버지 되면 여행 못해. 사람이 계속 약 먹고 쉬워요.
유진 갑자기 손 왜 씻어?
여기 <laughs> 마음에 마음에 힘든 뭘
아, 그래서 갑자기 손 씻었어요?
모르고 이런 스타일 있어.
어.
하지만 조금 달라요.
모로코도 이게 있어요?
보다 아니고 그냥 옛날 사람이 죽었어요.
아, 어.
똑같은 스타일 만들었어.
아.
하지만 소리 없어 이거. 코란 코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 다른 거지. 이거 꾸란이랑 똑같은 거지, 이게 지금.
아, 이거 코란.
불교에서는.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
어떻게? 이렇게?
<laughs>
빨리 끝났어요.
어. 유진이 저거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거 귀여워. <laughs> 그러니까 나도 한 개 살고 싶어요. 와, 진짜.
유진!
멀쩡 만드는 거 별로 안 싸운 게 아닌데. 꼼꼼히 보고 싶어. 아까 사람이 상 샀어요.
어.
이거 선물.
어, 이제 소원 비는 거야.
아, 선물.
기도해.
아, 그렇구나.
신묘생 김하준 보채 계사생 김하연 보채 강원도 영양군 강양면 주치생 재민이 보채 병진생 박정윤 보채.
처음에 사람이 보았어요. 아니 있어, 처음에.
<laughs> 애기 같아.
진짜 처음에 이런 스타일, 이런 place 갔어요.
어.
아니고 아니요. 하지만 여기서 조금 unique place.
어.
나는 처음에 사, 사람이 보았어.
다른,
살아 어떻게 했어요. 그리고 선물 무슨 선물 샀어요. 이거 처음이야. 처음 봤어요. 진짜 다 달라요. 재밌어. 그리고 나는 내 나라 이런 스타일 없어요.
음.
그래서 조금 진짜 모르겠어.
특, 어, 느낌이 새롭지.
달라요. 특이해요. 아, 그러니까.
<laughs> 유진이 갑자기 이거 하고 싶-
여러분 아까 처음 했어요. 할머니 깜짝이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그리고 나 어머, 나 부끄러워요.
사람 다 쳐다보고.
그러니까 왜 안 돼? 나 몰라요.
맞아.
어, 그래서 어, 할머니 이야기 안 했어.
어.
하지만 핸드폰 찾았어요. 이거 왜 안 돼? 지금 알아요. 이거 그냥 스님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다른 사람 거?
아, 뭐지?
음,
왜 이렇게 하는지 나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있나? 어, 여기도.
음, 여기도 많아요.
어.
이거는 생각에는 여기고 아니면 사람이 위시 만들었어 이거는. 와, 아직 안 괜찮아요. <laughs>